이 얘기 진짜 소름 돋는 영화 같지 않니? 어느덧 재집권 1주년을 앞둔 도널드 트럼프. 요즘 전 세계를 상대로 천조국 대통령이 뭔지 보여줄게 이러고 있는 느낌이야. 근데 이런 트럼프도 아직 못 이룬 소원이 하나 있어. 바로 노벨 평화상. 아, 또 실패인가 싶었거든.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이번 노벨 평화상 사실상 트럼프가 숨은 주인공이라는 말이 나온다는 거야. 수상자는 베네수엘라 민주화 운동가 마리아 마차도. 이 사람이 노르웨이 시상식장에 깜짝 등장했거든. 왜 난리였냐면 마차도는 2014년부터 베네수엘라에서 출국 금지 상태였어. 독재 정권에 맞섰다가 1년 넘게 숨어 지내던 인물이야. 근데 탈출 과정이 진짜 첩보 영화야. 가발 쓰고 변장해서 검문소 10곳 넘게 통과하고 어촌마을에서 나무배 타고 탈출, 섬나라 거쳐서 결국 노르웨이 도착. 여기서 다들 생각하지, 이거 혼자 했겠냐? 마차도 본인도 말했어. 미국 정부의 지원이 있었다. 근데 보안상 말은 못한다. 심지어 탈출 당시 미국 F-18 전투기가 인근 상공을 비행했다는 얘기까지 나와. 그래서 나온 말이 이거야. 이 작전 트럼프가 도와준 거 아니냐? 왜냐면 트럼프랑 마차도는 공통의 적이 있거든. 바로 니콜라스 마두로. 트럼프는 마두로를 마약 밀매와 테러 정권의 수장이라고 규정했고 이번엔 아예 미군이 마두로 대통령 부부를 긴급 생포해왔어. 솔직히 말하면 이건 좀 무섭다. 깡패 같고 너무 영화 같아. 마약 근절이라는 명분도 이해는 가. 마약은 진짜 근절돼야 하니까. 근데 동시에 베네수엘라 석유 그리고 중남미 영향력까지 미국이 노리는 거 아니냐는 의심도 충분히 가능하지. 국제정치는 원래 그래. 정의냐 음모냐가 아니라 대부분은 둘 다야. 그리고 이 사건은 베네수엘라만의 문제가 아니야. 미국이 전 세계에 이런 메시지를 던진 거지. 말 안 들으면 우린 직접 잡아간다. 중국도 보고 있고 러시아도 보고 있고 북한도 다 보고 있어. 그래서 트럼프는 무서운 사람이 맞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 편이면 낫다, 이런 생각도 들어. 윤석열 지지자들은 트럼프가 윤석열을 구해줄 거라 기대했지만 트럼프는 그거 완전히 무시했어. 대신 손잡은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재명이야. 이재명 대통령이랑 한미 정상회담하면서 동맹 강조 확실히 했고 친분도 분명히 보여줬지. 이 조합 의외로 잘 맞아. 이재명 대통령도 말보다 결과를 중시하는 스타일이고 트럼프도 가치보다 성과를 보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오히려 감정 충돌은 적고 거래는 명확해. 북한 문제도 마찬가지야. 트럼프는 평화주의자라서가 아니라 자기 업적이 되기 때문에 대화 제스처를 취하는 사람이야. 근데 그게 우리한테는 활용할 수 있는 카드가 되는 거지. 트럼프는 무섭다, 거칠다, 깡패 같기도 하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그 힘을 한국 국익 쪽으로 묶어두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상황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오늘 이재명 대통령 중국으로 또 출국했어. 한미 한중 북핵까지 이 판을 어떻게 짜올지 진짜 궁금해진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 트럼프라는 이 위험한 카드를 이재명 대통령이 잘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